공부할 건 많은데 취업은 하늘의 별 따기. 와, 나 같은 인재를 세상이 몰라주는구나.
너 같은 인재도 세상을 모르는 건 마찬가지구나. 마구잡이 스펙만 쌓는다고 취업이 되겠니?
어? 선배, 방법이 없잖아요. 취업엔 스펙인데.
모르는 말씀. 앞으론 스펙이 아닌 능력. 엔씨에스 채용 시대라고. 지금 엔씨에스 기반의 채용이 늘고 있는 추세야. 따라서 영어가 필요 없는 직장이라면 영어 공부 대신 직무에 필요한 공부만 하면 취업 성공! 공공기관에서 올해만 이 엔씨에스 기반으로 삼천 명이나 채용했다니까. 나도 그중 하나지.
그럼 이제 불필요한 스펙 쌓기는 끝! 치, 아니라 능력 중심이면 실무를 잘해야 하잖아요. 걱정이 또 늘었네.
당연히 그것도 정부에서 준비를 해놨지. 우선 스펙추얼 멘토스쿨을 활용해봐. 각 분야 최고 전문가에게 직접 실무 중심의 멘토링을 받을 수 있고 취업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으니 최고의 기회인 셈이지. 그리고 일과 학습을 병행할 수 있는 장기 현장 실습제로 현장 경험을 쌓는 것도 추천. 내가 원하는 기업에서 경험도 쌓고 기업에서 내 능력을 검증해주니 취업률도 높아지고.
그럼 제가 다니는 청년 취업 아카데미도 취업 성공의 지름길이겠네요.
청년 취업 아카데미?
기업과 대학이 협력해 운영하는 현장 맞춤형 교육과정인데요. 정부 지원으로 다양한 교육과정이 무료, 게다가 학점 인정까지. 교육이 끝나면 취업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니까요.
제법인걸. 이제 능력을 키웠으면 본격적으로 취업에 도전해볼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취업 성공 패키지라고 최대 일 년 동안 취업 과정 전반을 단계별로 지원해주고 있거든. 채용 정보도 얻고 컨설팅도 받고 훈련비의 수당까지 챙겨주니 일석이조인 셈이지.
더 큰 무대를 꿈꾼다면 나와 함께 해외 취업을 하는 건 어때?
해외라니요?
해외 취업에 도전하려는 청년들을 위해 해외 연수 비용 지원은 물론 건설, 무역 등 해외 기업 인턴의 취업까지 알선해주는 아주 핫한 제도가 있지.
이렇게 많은 정책이 있는데 고민만 했네요. 당장 내일이라도 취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고민 끝! 취업 성공! 마음껏 펼치세요. 당신의 꿈과 능력. 청년 여러분의 취업 성공. 정부가 도와드립니다.